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국내로 유입됐습니다.
2019년 9월 17일 06시 30분 국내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이 공식 확인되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는 사람한테는 전혀 무해합니다. 사람은 섭취하면 이내에서 바이러스가 파괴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한테는 전혀 해도 없고 바이러스도 존재하지 않는 것, 짧은 시간만 존재하고 바로 사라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70도씨에서 보통 30분 정도 가열을 하면 다 파괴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100도 이상 끓이고 하기 때문에 일단 가열한 상태에서 요리가 된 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때일수록 돼지고기를 좀 충분히 섭취하셔서 힘도 내시고 농가에 힘도 주고.